안녕하세요. 오늘은 논술 특강 6-2 내적 공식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모두 암기하셔야겠죠. 자, 내적의 정의는 어떻게 되냐? 두 벡터 AB가 있을 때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두 벡터의 내적은 이렇게 점으로 표시하는데 A의 크기랑 B의 크기랑 곱한 다음에 코사인 세타를 곱한 걸로 정의하겠고, 내적의 정리는 어떻게 되냐? 두 벡터가 성분으로 써졌을 때 A가 A1, A2, B가 B1, B2로 써졌을 때 내적의 정리는 X끼리 곱해서 곱하고 Y끼리 곱해서 두 개를 더한 게 내적의 정리가 되겠죠. 정리가 되겠고, 그럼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겠죠. 그러면 내적의 정의에 의해서 요놈의 크기가 얼마죠? 루트 1 더하기 4, 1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이 되겠고, 요놈의 크기가 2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 되겠고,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 이게 내적의 정의가 되겠고, 정리는 어떻게 되죠? 1 곱하기 2, 3 곱하기 1 되니까 이게 내적의 정의고 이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 요거는 루트 10이 되겠고 루트 5가 되겠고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 얘는 5가 되겠죠. 이거 5 루트 2가 되니까 코사인 세타가 5가 되겠고 코사인 세타가 루트 2분의 1이 돼서 세타가 45도라는 걸 수가 있겠죠. 있겠고, 그 다음에 A 내적 A는 A의 제곱이 되겠죠. 왜냐하면 A의 크기랑 A의 크기랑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0도니까 코사인 0은 1이 되겠죠. 코사인 0도가 1이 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내적은 분배 법칙이 성립한다는 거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두 공식을 참조해서 요거를 전개한 게 요거라는 거 증명하라겠죠. 요거의 제곱은 어떻게 되죠? 1번 공식을 쓰면은 요 녀석은 2 벡터 A 마이너스 3 벡터 B를 두 번 내적시키면 되겠죠. 2 벡터 A 마이너스 3 벡터 B가 되겠고, 분배 법칙 쓰면 요게 4A 내적 A가 되겠고, 요게 마이너스 6A 내적 B가 되겠고, 얘도 마이너스 6A 내적 B가 되겠죠. A 내적 B가 되겠고, 마지막 요 녀석이 9B 내적 B가 되겠고, B 내적 B가 되겠고, 1번 공식에 의해서 요거 A 내적 A죠. 1번 공식에 의해서 요 녀석이 요거랑 같고, 1번 공식에 의해서 요 녀석이 요거랑 같겠고, 요놈 두 개 합해가지고 마이너스 12A 내적 B가 되겠죠. 자, 3번 문제 들어갈까요? A의 크기가 4고 B의 크기가 5일 때 2A 빼기 B의 크기가 7일 때 두 벡터 AB가 이루는 각 세타를 구하라겠죠. 자, 그럼 요걸 제곱을 때릴게요. 양변 제곱 때리면 4A의 제곱이 되겠고 마이너스 4A 내적 B가 되겠고 B의 제곱이 되겠고, 요게 7, 7에 49가 되겠죠. A의 크기가 4니까 16에다 4 곱하니까 64가 되나요? 요거는 두 개 크기가 20이 되겠고, 끼인 각을 세타라 했을 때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 B의 제곱은 어떻게 되죠? 5의 제곱이니까 25가 되겠고, 이게 49가 되겠고, 요거 두 개 다음 얼마죠? 89죠. 89에서 49 빼면 40이 되겠고, 요거 넘기면 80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 그럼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세타는 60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벡터가 수직을 조건은 내적이 0이면 되겠죠.
수직이면 내적이 0이란 걸 알 수 있겠고, 두 벡터가 이룬 각이 90도니까 A의 크기랑 B의 크기랑 코사인 90도면 코사인 90도가 0이 되니까 내적값이 0이 되겠죠. A 벡터가 이렇게 주어지고 B 벡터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요 두 벡터가 수직일 때 실수 x를 구하라겠죠. 그럼 요걸 성분으로 쓰면 어떻게 되죠? 요놈이랑 요놈 x배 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2에다가 요거 x배 하면 x가 되겠고 1에다가 요거 x배 하면 1 더하기 3x가 되겠죠. 요거 내적, 요 벡터는 어떻게 되죠? 요거에서 요거 빼면 마3이 되겠고 요거에서 요거 빼면 마2가 되겠죠. 요 내적값이 0이 돼야겠죠. 요 두 개 곱하면 6 마이너스 3x가 되겠고 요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x가 되니까 0이 되겠고 그러면 이게 4가 되겠고 마이너스 9x가 되겠죠. 넘기면 9x가 되겠고 그래서 x는 9분의 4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또 삼각형 OAB 넓이는 이 벡터 A가 되겠고 벡터 B가 됐을 때 두 개 제곱, 크게 제곱에서 내적의 제곱을 뺀 다음에 루트 씌운 거에다 2분의 1 곱한 게 넓이가 된다는 것이 되겠죠. 증명을 하겠죠. 자, 넓이는 어떻게 되죠? 2분의 1 A, B, 여기를 세타로 놓을까요? 세타로 놓으면 사인 세타가 되는데 이게 넓이 내는 공식이 되겠죠. 근데 사제곱 더하기 코제곱이 1이죠. 그래서 사인 세타가 양수니까 A 내적, A 크기, B 크기, 사인 세타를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하겠고, 그러면 2분의 1 루트 요게 A제곱 B제곱으로 들어가겠죠. A제곱 B제곱으로 들어가겠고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코사인 세타 제곱이니까 통째로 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끝났죠. 요거는 요거랑 같겠고 요게 A 내적 B가 되겠죠. A 내적 B의 제곱이 되겠고 2분의 1이 루트가 되겠죠. 루트가 되고 2분의 1이 되니까 이렇게 증명된다는 거 끝났겠고, 자, 그러면 세 점이 이렇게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겠죠. 그러면 이거 신발끈 써서 우리 많이 구하죠. 신발끈 써서 많이 구해도 좋고, 단원이 벡터 단원이니까 벡터를 써서 한번 구해볼게요. A가 1,3이고 B가 2,1이고 C가 마이너스 1,0이 되는데 요 벡터를 성분으로 쓰면 어떻게 되죠? 벡터 A랑 벡터 B. 벡터 A를 성분으로 쓰면 2,1에서 1,3을 빼니까 1, 마이너스 2가 되겠고, 벡터 B는 마이너스 1,0에서 이거 빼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요거의 크기는 루트 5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놈의 크기는 4 더하기 9니까 루트 13이 되겠고, 그러면 넓이가 2분의 1 루트 요거 제곱이 5가 되겠고 요거 제곱이 13이 되겠고 내적의 제곱이 되겠죠. 내적은 마이 뿔 6이니까 얼마죠? 내적은 마이 뿔 6이 되니까 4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4의 제곱이 되겠고 2분의 1 루트 65 빼기 16이 되니까 얼마가 되죠? 2분의 1 49가 되나요? 루트 49니까 7이 되겠죠. 그래서 2분의 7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처음 x1, y1을 지나고 방향 벡터가 u1, u2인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된다는 거. 방향 벡터를 밑에다 깔고 x1, y1을 지나니까 x-x1, y-y1 이게 직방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려면 방향 벡터가 2에서 1 빼니까 방향 벡터가 1, 1에서 3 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방향 벡터 1과 마이너스 1 밑으로 깔겠고, 점은 이거나 이거 아무거나 놓으면 되겠죠. 2점 넣을게요. x-1, y-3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는 거. 그냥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도 이거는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두 직선의 방향 벡터가 이루는 각이랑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 구하라겠죠. 요놈의 방향 벡터는 2,1이 되겠죠. 2,1이 되겠고, 요놈의 방향 벡터는 2,3이 아니라 이게 마이너스 y니까 마3이 되겠죠. 요거 다시 쓰면은 y-3분의 마3이 되니까 마3이 되겠고, 그러면 요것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내적을 두 가지 방법으로 하면 요 크기가 루트 4 더하기 1이 되겠고, 이런 크기가 4 더하기 9가 되겠죠. 4 더하기 9가 되겠고, 코사인 세타 곱한 게 내적 두 번째 방법 정의 쓰면 2 곱하기 2가 4가 되겠고, 1 곱하기 3이 마이너스 3이 되겠고, 이 루트 5고 루트 13이 되겠죠. 코사인 세타가 1이 되니까 코사인 세타는 루트 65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내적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 여기 있는 공식들 반드시 암기하고 풀이들을 다 외우셔가지고 여러분 논술 볼 때 반드시 활용을 잘해서 좋은 결과를 얻길 바라겠습니다.